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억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하고 좀 틀리네요. 네, 나의 영원하신 기억.
435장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저기로
아, 그 21세기로 바꿔서 해야지. 통일찬송가요.
21세기 잠시만요. 21세기.
네.
아, 통일찬송가로 해도 됩니다. 아, 네, 바꿉니다.
435장.
예, 감사합니다. 예.
492장.
저기 이게 하나 좀 달라가지고 죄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불이 아니한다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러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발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 하나님, 지난 3일 동안도 저희들을 지켜보아 주시고 사랑과 은혜로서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간 3일 예배로 은혜 동산교회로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신 귀한 은혜 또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이 드려지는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셨고 저희들에게는 성령 충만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곳에 은혜의 동산교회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이 있어서 세우셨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 뜻하신 대로 이루어가시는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부족한 종을 이곳으로 이끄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부족한 자의 입을 통하여 말씀을 전해줄 때 성령님이 함께하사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지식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찬양을 인도를 많이 하는데 저 전주에서 찬양할 때마다 이렇게 갈수록 자꾸 울리시더라고요. 근데 원래 찬양 인도하는 자가 눈물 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자꾸 보니까 콧물도 나오고 눈물도 나오고 그러니까 좀 찬양할 때 많은 그런 방해가 많이 받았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건 뭐 내 뜻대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그렇게 하시니까.
아멘.
네, 뭐 지금 좀 죄송합니다. 콧물 너무 많이 나와서.
눈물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코 풀으신 김에 소개 좀 하시고.
네.
저는 청주에서 왔고요. 청주 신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교 합동개혁총회를 다니고 있고 지금 이번에 강도사를 받았습니다. 그래 말씀도 제가 세 번뿐 못 전해가지고 참 두렵고 떨립니다. 근데 어저께 우리 목사님한테 뭘 상의 드릴 게 있어가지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찾아와서 목사님한테 뭐 여쭤볼 말이 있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라 그랬는데 갑자기 김영 목사님한테 전화 와서 목사님이 감동이 되니까 수요일날 말씀 좀 전해라. 깜짝 놀랐습니다. 야, 두렵고 떨리기도 한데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이걸 또 제가 강도사에 받은 입장으로서 또 말씀을 잘하든 못하든 계속 훈련받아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쳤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참된 믿음으로 행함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근거하여 기독교 중심교리인 선택과 구원과 칭의와 성화 등의 문제를 심도 있게 서술한 바울 서신 중에 가장 훌륭한 서신입니다.
아멘.
그런 로마 교인들로 하여금 복음에 대한 올바른 교훈과 깨달음을 주고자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아멘.
주된 내용은 각 개인의 구원과 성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자세, 국가와 사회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의무, 그리고 세계 영국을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계획 등을 포괄적으로 그리고 세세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중에서도 로마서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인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 주석이 있고 신학자의 견해가 조금씩 엇갈립니다. 그래서 조심스러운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경 66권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 말씀에 자세히 나타나 있기 때문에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아멘.
많은 신학자들도 오늘 본문 말씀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프랑스 종교개혁자 칼빈은 로마서를 가리켜 신약 성경의 핵심이며 복음의 근본 고리이자 가장 위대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위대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로마의 빌라도 계단을 입을 맞추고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는 고행을 하던 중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이 갑자기 떠올라서 이 말씀에 커다란 충격을 받습니다.
아멘.
자기가 하고 있는 고행이 무가치함을 깨달은 루터는 그 이후로 가톨릭의 금욕주의적 의식을 버리고 종교개혁을 강행했습니다.
아멘.
이렇듯 오늘 말씀은 복음과 하나님의 의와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멘.
16절을 보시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에서 복음이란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좋은 소식 등으로 알고 있습니다. 복음의 원뜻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입니다. 이 뜻은 전쟁터에서 전해진 승리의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당시의 전쟁은 패전과 함께 모든 것을 빼앗기고 승전국의 노예가 되는 결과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승리의 소식은 모든 것을 빼앗기지도 않으며 많은 전리품을 동반한 더 큰 힘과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의 승전보는 노예 속박에서의 자유를 뜻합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소식입니다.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인간의 대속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사함을 얻고 마귀 원수를 이기시고 부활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자유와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복음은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아멘.
바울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한 것은 바울 당시의 사회는 헬라 문화가 중심이었습니다. 헬라 철학의 관점으로는 복음이 미련한 것으로 여겨졌으며 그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수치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알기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고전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미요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본문 17절 말씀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본성으로서의 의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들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말합니다.
아멘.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롭다고 칭하시는 칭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듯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공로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어지는 구속의 은혜입니다.
아멘.
이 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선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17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 말씀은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제가 믿음에 관한 문제 때문에 한때 고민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믿음의 선배분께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은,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 이러면서 우리는 죄를 가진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이러면서 막 한번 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 천국으로 데리고 가야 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성경 지식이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알고 있던 성경 말씀하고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당혹스럽습니다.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말씀. 또 내게 가까운 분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면 거기에 따른 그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고 믿고 있거든요.
아멘.
그게 그래서 천국을 가도 하나님이 너는 아니야 이러면 아닌 겁니다. 우리는 진짜 두렵고 떨림으로 가야 됩니다.
아멘.
경외하는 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 성경에서 경외라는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마지막 심판 때에 가면 하나님 유기한 자들, 그러니까 이 교회에 아예 나오지 않는 분들이 유기된 자입니다. 선택된 자들은 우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명받은 자들, 부르심을 받은 자들, 소명 자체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뜻인데 소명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 예수님 분명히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심판 때에는 믿는 자들에서 가른다고.
아멘. 아멘.
이긴 자와 남은 자, 천국문은 좁다고 했습니다.
아멘.
진짜 누구나 찾지 않고 외로운 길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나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너무 두렵습니다. 차라리 세상에서 그냥 세상 거 즐겨 적당히 믿음에서. 근데 내가 진짜 열심히 믿음에서 진짜 하나님 심판 때 갔을 때 너는 내 백성이다 이렇게 과연 나를 안아주실까? 성경적으로도 그렇게 이적과 기적을 표현 그런 병든 자도 살리고 막 이렇게 했던 선지자들도 예수님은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했는데 참 우리는 어찌해야 될지 두렵고 떨립니다.
아멘.
근데 그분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하고 너무 다른 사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분 자체도 목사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면서 참 사람들 때 이렇게 선한 말을 베풀고 자기 행실로 그 안 믿는 자들로 믿게끔 하는 그런 은혜의 그런 길을 가야 되는데 막 찌르고 다니고 못 찔러서 한다. 더 말이 많아지고 더 정죄가 심해지고 그걸 볼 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암만 얘기해봐도 자기 의가 너무 강해가지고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대화를 해보고 싶었고 그랬는데 너무 강해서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 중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삶을 보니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말한 대로 죄를 가진 인간에게 죄를 짓는 것은 당연한 것이냐, 먼저 선자로서의 온유함이나 겸손함도 없고 타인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배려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정죄하는 말로 상처 주면서 살아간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반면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 이래도 구원입니까? 하는 반감이 일어났습니다. 한때 이 문제로 많이 힘들어했는데 이 문제의 해답은 성경 속에 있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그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보시면 믿음으로 믿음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학자와 주석가들의 견해가 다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는 문맥상으로 믿음을 강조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 즉 오직 믿음을 뜻한다고 공동 번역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 종교개혁자 칼빈은 처음 믿음과 뒤에 따라오는 믿음은 다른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앙의 성장 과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학자들도 인간인지라 완전할 수 없습니다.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이 진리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본문 말씀을 집필한 사도 바울은 하박국에서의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본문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본문 하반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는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럼 하박국에서 하나님은 믿음의 정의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2장 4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유다 백성이 겁탈과 강포와 변론과 분쟁으로 타락했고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없으며 악인이 의인을 박해하는데 왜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벌하시지 않으시고 잠잠하신지에 대한 하박국 선지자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물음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세워 유다 백성을 진멸하고 바벨론 또한 심판할 것이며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기서의 그 믿음으로는 의를 실천하려는 그의 태도가 확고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공동 번역한 것을 보면 멋대로 행하지 마라. 나는 그런 사람을 옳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그의 신실함으로써 살리라.
라고 번역했습니다. 이렇듯 하박국에서는 말하고자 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믿으면 의인이 되고 의인 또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오늘 말씀도 이와 같은 맥락으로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값없이 주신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덧입고 믿음을 얻어 장성한 믿음으로 자라나 믿음의 가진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태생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로는 복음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 의를 얻지도 믿음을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행위나 율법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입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의 긍휼하심으로 우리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받아 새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3장 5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함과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믿음 또한 이것입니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받은 자라면 그에 따른 믿음의 삶을 행위로 나타내야 합니다. 자기의 믿음을 가늠하는 척도는 자기 자신에게 나타나는 행위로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도 이를 증거합니다. 중요한 말씀이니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 다 찾으신 줄 알고 부탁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17절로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렇듯 믿음에 따른 행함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역동적으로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복된 자의 삶을 살아드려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5장 16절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그에 따른 삶을 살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하실 것인지 예수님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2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가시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버리시고 무릇 가시를 맺는 가지는 더 가시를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그렇듯 하나님의 일을 힘입어 예수님의 참포도나무에 접붙임 된 자들입니다.
아멘.
참포도이신 예수님이 생명의 원줄기인데 우리가 접붙임 된 자들로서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재버리시고 불에 사라진다고. 이 말씀을 우리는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에 관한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보다가 저에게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말한 그 목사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요즘 그분을 볼 때 예전의 모습과는 조금 다름을 느꼈습니다. 그분 자신은 잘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지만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멘.
힘들고 힘들고 어렵게 가고는 있지만 그분을 하나님께서 만지고 이끄시고 계심을 저는 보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멘.
저 또한 이분과 같은 힘겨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순간순간 제 속성이 나와 제 자신을 힘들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회개하고 제 자신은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성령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아멘.
이런 일들이 제 삶 속에서 반복되어 갑니다. 근데 더디 가지만 성령님께서 제 자신을 조금씩 다듬어 가심을 느낍니다.
아멘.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성령님과 함께 거룩한 싸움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 계신 분들도 이런 거룩한 싸움을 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참 믿음에 따른 행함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을 토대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믿음이란 말이 세 번 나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해서 첫 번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는 것을 알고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의 지금의 현재의 모습을 말합니다. 마음이 생김으로 성경을 보고 읽으며 성경 말씀을 믿게 되므로 예배의 자리로 나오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바르게 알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의 뜻에 따라 행함으로써 나아가며 하나님의 택한 자로서의 빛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은 완전히 거듭난 삶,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된 삶이며 나의 의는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 믿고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님만 바라고 믿고 그분과 더불어 고난과 기쁨도 함께하는 삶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대로 믿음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통해 죄인에서 의인의 신분으로 칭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의 자들은 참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중생, 성화, 영화의 삶을 살아드려야 합니다.
아멘.
자기의 의지와 행위가 아닌 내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아멘.
우리가 아직은 첫 번째 믿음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며 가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가 구원받았다고 섣불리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매일 삶이 거룩한 떨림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이웃과 화목되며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참된 믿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그에 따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런 본이 되는 삶을 통해서 모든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참된 믿음이 무엇이며 그에 따른 바른 행함은 무엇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참된 믿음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라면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하며 그에 따른 믿음의 열매도 나타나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는 것을 믿사오니 성령께서 친히 우리 마음을 도우시고 이끄사 우리들로 하여금 주님의 빛된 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